안녕하십니까. CJB 모닝와이드 목요일 아침에 생방송으로 인사드립니다. 올해 추위가 생각보다 매섭지 않다고 야외 활동할 때 보온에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도 겨울은 겨울이지요.
그렇습니다.
자, 실제로 보니까 올해도 어김없이 한랭질환으로 신고된 환자가 이백 명을 훌쩍 넘어섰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한랭질환 중에 가장 많은 게 바로 동상인데요.
네.
일월에 가장 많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환자가 가장 많다고 하니까 이른 아침에 야외 활동 계획 있으시다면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네, 오늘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첫 소식은 최혜윤 리포터와 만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즘 보기 드문 광경 만나고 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이 집집마다 칼을 갈러 오거나 또는 장터에 가서 칼을 겨는 건, 그 칼을 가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요즘은 이 칼 가는 풍경 보기 참 힘든데요. 특히나 노령 인구가 많은 농촌 사회에서는 아무래도 이 칼을 갈지 못하니까 몇 년 동안 무딘 칼로 그냥 요리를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이 떴습니다. 요리할 때면 답답했던 마음을 해소해줄 칼갈이 봉사단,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안개가 자욱히 깔린 어느 겨울날.
혜연 씨, 혜연 씨, 여기 계시나? 아, 혜연 씨. 아, 저기 있네.
정체불명의 소리와 함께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는 저, 바로 칼갈이 중이었는데요.
혜연 씨.
어, 저 지금 바빠요. 이놈의 칼은 갈아도 갈아도 소용이 없네. 이래서 전문가가 필요하다니까?
그 전문가들이 옥천의 한 마을을 찾는다는 소식에 달려갔습니다. 마을회관에 주민분들이 벌써 나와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다 박수로 맞아주시고. 아니, 근데 오늘 지금 농번기가 아닌데도 이렇게 시끌시끌 이 마을회관이 떠들썩하네요. 잔칫날인가 봐요, 오늘.
옥천에서 칼 갈러 왔어, 저기 전부.
어, 진짜 여기서 지금 칼을 갈고 있는데요?
소개합니다. 옥천군 농민의 칼갈이 봉사단. 마치 기계와 칼이 하나가 된 듯 자유자재로 다루는 모습이 전문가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장인들로 보이지만 이들 역시 옥천에서 터를 잡고 농사를 짓는 농민들인데요.
와, 저는 칼을 간다고 해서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본격적으로 또 제대로 칼을 갈고 계시네요.
그 마을 어르신들의 칼을 갈아주고 있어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어르신들 계신데 칼을, 부엌칼을 갈아드리면은 좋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와갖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제 서로 이제 회원들끼리 좀 고민들을 했었어요.
봉사단이 마을을 찾는다는 소식에 집집마다 무뎌진 칼들이 총출동했습니다. 특히 한 아버님이 소중히 품고 가져오신 이 칼은 제가 보기에도 한두 해 쓴 칼이 아니더라고요.
오, 그래 보이네요, 정말.
와, 아버님, 이 칼은 지금 딱 봐도 굉장히 연식이 오래되어 보이는 칼인데 이게 얼마나 된 칼인가요?
예, 예, 예. 예, 오래됐는데 실질적으로 저희 세대에는 그렇게 쓰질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엄니가 쓰던 칼이라서 보관을 하고 있었죠.
근데 사실 요즘도 새로 파는 칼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런데도 이 옛날부터 쓰던 칼을 계속 이어 쓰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 칼이 가볍고 아직까지 <laughs> 잘 들고 하기 때문에 그래 이걸 쓰고 있어요.
아니 지금 지금 카메라 안 당겼는데 어머님 여기 지금 뒤에 숨어가지고 <laughs> 얘기를 해주세요. 칼을 쓰시는 분은 사실 어머니잖아요. 가벼워서요. 파 다듬을 때 써요. 이러면서 <laughs> 얘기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칼에 대해서는 저는 확실히 모르고 이 집사람이 자기가 물려받아서 쓰던 칼이기
네. 아,
음.
때문에 그래서 칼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잘 알죠. 그렇죠.
오래됐다고 무조건 버릴 것도 아니고 내 손에 있고 나한테 편한 그런 도구들은 이렇게 길들이면 길들일수록 그 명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그렇습니다.
음.
예.
자, 칼들이 얼추 모였으니 이제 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 칼날보다 날카로운 눈빛을 장착하고 연마기를 돌리기 시작하는데요. 제대로 된 봉사를 하고 싶은 마음에 목포와 장흥까지 다니며 배워온 실력이라고 합니다.
아니 손에도 지금 벌써 수은물이 까맣게 물들 정도로 열심히 하고 계신데 어, 아니 이 칼갈이 해보면서 좀 느끼는 거 어떤 게 있으세요?
칼이 잘 들어야, 오래 잘 들어야 농민애가 오래 생각날 거잖아요.
음, 그쵸.
농민의 생각 오래 나라고 최선을 다해서 한 일 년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칼을 갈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집에서도 이렇게 칼 갈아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안 갈았어요. <laughs>
옥천 농민회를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처럼 아내분이 날선 칼을 보면서 우리 남편분이 갈아줬구나라고 얼마나 열려 생각을 하지 않을까.
여보, 앞으로는 집에 것도 갈아줄게. <laughs> 사랑해.
봉사단의 도착 소식을 못 들은 주민들을 위해 저도 목도리 봉사에 나섰습니다.
칼 가세요, 칼! 어머니, 오늘 칼갈이 왔는데 칼 맡기셨어요?
세 개만 해서 할아버지 보냈어요.
이미 보내셨어요.
아, 이게 다들 보니까 음.
아.
어머니들이 집에 칼이 더 많은데 신중하게 고르시는구나. 세 개만 골라야 된다고 하니까. 어머니, 그럼 저는 또 못하신 분들 있는지 찾으러 가볼게요. 네. 이따 봬요.
어, 어머니, 오늘 칼갈이 맡기셨어요?
방송 소리는 들었는데 오늘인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알아서 갖고 가려고.
어, 이제, 네.
아니, 그런데 이 집은 일반 가정집이라고 하기에는 칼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여기저기서 칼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칼이 굉장히 많고
도대체 몇 개인 거예요?
예.
종류도 이것저것 많은 것 같은데 칼을 이렇게 많이 쓰세요?
우리 며느리가 사날라. 비트 노부뒀을 때 그거 자르는 거를 자르느라고 사람들 한 열십 명, 열 명씩, 열대 명씩 얻으면은 우리가 칼을 다 본인 본인을 다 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 갖고라 소리 안 하고.
아, 그럼 농사 지으실
예,
음,
때 이 칼을
농사질 때. 예,
아,
쓰시는구나.
예.
그러면 칼날도 굉장히 잘 무뎌지겠어요.
농사일로.
아, 무디다.
예, 무뎌요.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예.
일 년 동안 농사 짓느라 수고한 칼들아, 조금만 기다려. 다시 날렵하게 만들어줄게. 자, 이렇게 제가 손으로 만져도 무뎌진 게 느껴지던 칼들, 봉사단을 만나고 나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얼마간의 연마의 시간을 보내고 종이에 시험을 해보는데요.
오, 어머니, 이 종이를 계속 잘라보고 또 가시고 이 기준, 기준이 있나 봐요.
이야,
아, 느낌이요.
아,
느낌.
느낌으로 어, 하고 이- 순간적으로 다 느낌이 와야지 잘 잘라지는 느낌이 와야지 넘길 수 있습니다.
칼 하나하나마다 예, 어머님들의 인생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칼을 함부로 평가하지 말자. 사실은 칼이 험하다, 좋다 이렇게 생각, 평가하는 것은 어머니의 삶을 함부로 입에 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들끼리 칼을 갈면서 평가하지 말자. 그리고 들어온 순서대로 어, 권력이 있던 없던 먼저 들어온 거 먼저 출고될 수 있게 질서를 지켜서 하자. 힘들어도 서로를 위하면서 해야 분위기가 유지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의 십계명을 나름 정리해서 같이 교육도 하고 얘기도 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 열심히 칼을 가는 동안 마을회관의 주방에서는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오기 시작합니다. 칼도 갈았겠다 소야마을 요리사들이 솜씨를 발휘하기로 한 건데요.
어우, 김치 맛있겠습니다.
주방 일을 많이 하시는 어머님들은 몸소 체험하시잖아요.
예.
칼이 무디면 얼마나 불편한지.
엄청 불편해요. 안 들면 팔, 아니 지금은 다 팔 아프다는 사람 서로 네가 쓰러라 내가 쓰러라.
어떠셨어요?
칼 안 들면 그래야.
아,
겁나게 잘 들어 그니까 지절로.
조심해야 돼. 손 벨 정도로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뭐 이제 아유 이제 우리가 조심해서 써야지요.
그러니까요.
칼 잘 들게 해주는데 점심 식사라도 한때 해드리고 덮어서 이렇게 우리가 시작했어요.
벌써 김치 써는 소리부터가 다릅니다. 서걱하면서 부드럽고도 선명하게 썰어지는 것이 그야말로 신명이 나는데요.
저는 사실 어릴 때 동네에 칼갈이 트럭 같은 게 오면은 엄마가 막 가지고 나가서 칼을 하셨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은 꼭 그 얘기를 하셨어요. 이거 손 다치니까 한 일주일 정도는 조심해야 된다고. 근데 진짜 응.
칼 갈아 무서워 칼.
근데 그 갈고 오면 그날 유독 그렇게 저녁이 맛있더라고요. 엄마도 요리할 맛이 나신 거지. 신나신 거지.
아, 예, 그렇지.
잘 갈아진 칼로 신나게 요리에 차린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칼갈이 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네.
추운 겨울철에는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 식사를 하는 날이 많다는데 오늘은 옥천군 농민회 회원들까지 함께하니 잔칫날이 따로 없는데요.
어, 어떻게 좀 그 칼로 한 요리인데 맛있게 좀 드셨나요?
예, 칼 솜씨를 발휘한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어머, 어쩜 이렇게 짠 것처럼 멘트를 해주실까. 사실 이 김치 아까 제가 자른 거 다들 보셨죠? 제가 잘랐거든요.
예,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어, 얼른 잡수시래요. 피디님 얼른 잡수시래요. 어.
고맙습니다.
농촌마을에서 이렇게 필요로 하는 일들을 찾아서 하는 것처럼 또 이 마을은 이제 농한기가 되면 전 마을 주민들이 다 모여서 식사들을 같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공동체가 유지된 모범적인 마을이어서 저희들도 칼갈이를 하면서도 굉장히 어, 자랑스럽고 이런 마을들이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칼갈이란?
마음이다.
마음.
어, 네, 마음.
음.
잘 갈아진 칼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시간, 제 역할을 잘하길 바라며 정성스레 포장도 합니다.
저희 말로는 이제 출고 준비가 된 거.
아, 근데 포장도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 지금 뭐가 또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laughs> 예.
하나하나 다 디테일하게 아주 전문적으로 이렇게 종이에다가 담아서 주세요. 사용 후에 바로 씻어 물기를 말린다. 그리고 식자재에 따라서 용도에 맞는 칼을 쓰고 무리하게 딱딱한 것을 자르지 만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넣으면 안 되는군요. 어, 이거는 저 처음 알았어요.
세제가 부식성이 있어서.
오.
칼을 관리하는 방법까지 세심하게 준비한 농민의 마음에 칼을 받아드는 주민들도 따뜻해집니다.
혹시라도 잘 안 된다 하면 찾아뵙고 다시 갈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써보시고 말씀 꼭 주세요.
좋지요. 새 칼 받는 기분이고 농민회가 이거 아니어도 할 일이 많은데 이렇게 세세히 신경 써줘서 좀 고맙고 농민회 발전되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겨울은 농민회에게도 쉬어가는 계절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민들에게 봉사하기를 택하면서 마음은 더 풍족해졌다는데요.
제가 힘 닿는 데 거정은 해야지요. 아, 그렇게 하고 이제 젊은 농민회 회원들이 들어오면은 우리가 이제 그 같이 봉사활동을 하면서 같이 아마 힘이 될 수 있는 대로 젊은 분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요.
따뜻한 옥천군 농민회 활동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화면 보고 나니까 요즘은 참 칼 가는 소리 듣기 힘들어졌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네. 음.
어, 그런데 우리는 주로 요리할 때만 이렇게 칼을 사용하지만 농촌에서는 농사 지을 때도 칼을 사용하잖아요. 더 무뎌지는 일이 많겠어요?
네, 그래서 옥천군 농민회가 더욱이 칼갈이 봉사를 선택한 건데요.
음.
특히 어르신들 중에서는 대를 이어 사용하던 칼을 소중히 가지고 와서 칼갈이를 맡기는 경우도 있어서 그럴 때마다 더욱 보람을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방송에 나가는 오늘도 봉사를 나가신다고 하는데 봉사 나간 마을에서도 따뜻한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칼이 잘 갈아졌나 이렇게 종이에 이렇게 잘라보는 이런 시험도 해보시는 것만 봐도 농사 지으실 때 또 얼마나 장인 정신을 잘 발휘하실까 그게 고스란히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음, 네. 음.
옥천군 농민회 봉사활동으로 겨울에 그 농촌의 분위기 따뜻해졌습니다.